내부자가 직접 주식을 사는 행위는 회사의 밝은 미래를 확신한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는 단순한 투자 그 이상으로 경영진 스스로 회사 전망에 대해 매우 낙관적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내부자 매수만큼 확실한 매수 신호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Top 1으로 선정된 애보트 래버러토리스의 CEO가 최근 자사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애보트는 진단검사 분야에서 세계적인 강자인데 2016년 엘리어 인수 이후 현장 진단검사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내부자가 주식을 사는 것은 곧 아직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긍정적 정보나 호재가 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이런 움직임은 투자자들에게 희소식이자 유용한 투자 신호로 작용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모건스탠리의 CFO가 자사 주식을 매수했다는 소식입니다. 모건스탠리는 금융시장에서의 강력한 입지와 더불어 최근 마이크로소프트의 투자 목표가 상향 조정되는 등 긍정적인 시장 환경 속에 있습니다. CFO의 매수는 회사 내 재무 상황과 전략적 미래에 대해 깊은 신뢰와 기대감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내부자 매수는 일반 투자자들에게 숨겨진 호재에 대한 힌트를 제공하므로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